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세의 역사를 받아들이면 어떻게 추구해야 영생의 도를 얻을 수 있나요?
그래요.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정말 너무나 실제적이고 진리에 부합되고 도움이 많이 되네요. 보니까 심판 사역은 정말 사람을 구원하고 온전케 하는 사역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영생의 도가 맞네요. 저도 여쭤보고 싶은데 우리가 어떻게 심판을 받아들여야 영생의 도를 얻을 수 있는 건가요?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정말 하나님의 인도가 확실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이 형제님이 다 해주시니 영 안에서 서로 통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감사드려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보시다시피 말세의 심판을 받아들여야만 영생의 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모두가 영생의 도를 얻기를 간절히 원하시는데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에요. 어떻게 구해야 영생의 도를 얻을 수 있는지, 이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하고 급히 알아야 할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는 모든 진리를 발표하셨으니까요. 이런 진리는 사람의 타락된 실질과 부족함에 따라 발표하신 것인데 바로 사람이 갖춰야 할 진리 실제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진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되게 하시는데 이런 진리가 곧 하나님이 주신 영생의 도입니다. 그럼 어떻게 추구해야 영생의 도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미 실행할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더 봅시다.
제가 읽을게요.
네.
말세의 사역은 각 종류대로 나누는 사역이고 하나님의 경영 계획이 끝나는 사역이다. 때가 가까이 왔고 하나님의 날이 이르렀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그의 나라에 들어갈 모든 사람, 즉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을 하나님의 시대로 이끌어 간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대가 아직 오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하려는 사역은 사람의 행위를 살피거나 생활을 알아보는 것이 아니라 패역을 심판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보좌 앞에 온 모든 사람을 정결케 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발자취를 따라 오늘까지 걸어온 사람은 하나님 보좌 앞에 온 사람이다. 이러한 이상 하나님의 최종 역사를 받아들인 각 사람은 하나님이 정결케 할 대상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최종 역사를 받아들인 각 사람은 다 하나님이 심판할 대상이다.
오늘 정복 사역을 하는 것은 바로 모든 증거와 영광을 빼앗아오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여 피조물 가운데 증거가 있게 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이 단계에 하려는 사역이다. 도대체 어떻게 인류를 정복하는가? 바로 이 단계 말씀 사역에 의해 사람이 진심으로 탄복하게 하는 것이다. 폭로, 심판, 형벌과 무정한 저주에 의해 철저히 복종케 하고 사람의 패역을 드러내고 대적을 심판하는 것으로 인류의 불의와 더러움을 인식하게 한다. 이로써 하나님의 공의 성품을 두드러지게 한다. 주로 이런 말씀으로 사람을 정복하여 진심으로 탄복하게 한다. 말씀은 최종에 인류를 정복하는 경로이다. 정복을 받아들이는 자는 다 말씀의 격타와 심판을 받아들여야 한다. 현재 말씀하는 과정이 정복하는 과정이다. 사람은 어떻게 협력하는가? 이런 말씀을 먹고 마실 줄 알고 깨닫도록 협력하라. 어떻게 정복되는지는 사람 스스로 해낼 수 없다. 다만 말씀을 먹고 마시는 기초에서 자신의 타락과 더러움, 패역과 불의를 인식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다. 하나님 뜻을 찾은 다음 실행하고 이상도 있어야 한다. 이런 말씀에 완전히 순종할 수 있어 어떠한 선택도 없으면 정복된 것인데 말씀으로 말미암아 정복된 것이다. 이 시대의 하나님은 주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조절한다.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의해 심판받고 온전케 되며 최종의 국도에 이끌려 들어가게 된다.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의 생명을 공급할 수 있고 사람에게 광명을 줄 수 있고 실행의 길을 줄 수 있다. 특히 국도 시대에서 하나님 말씀의 실제를 떠나지 않고 날마다 말씀을 먹고 마시면 하나님은 너를 온전케 한다.
그리고 45페이지입니다.
제가 읽을까요? 지금 관건은 생명을 중요시하고 나의 말을 많이 먹고 마시고 체험하고 인식하여 참으로 너의 생명으로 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 말씀에 의해 살아갈 줄 모르는 사람이 생명이 자라날 수 있겠는가? 그럴 수 없다. 반드시 시시각각 나의 말에 의해 살고 생활 속에서 나의 말을 일처리 준칙으로 삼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고 저렇게 하면 하나님이 증오한다는 것을 느끼게 한다. 그러면 차츰 정상 궤도에 들어선다.
제가 한 단락 더 읽을게요. 만약 하나님이 요구한 일에서, 말씀에서 참으로 말씀의 실제에 진입한다면 하나님께 온전케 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가 이 사람에게서 완전히 효과에 도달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생명으로 되었고 그는 진리를 얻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살 수 있다. 이때부터 육체의 본성, 즉 원래의 생존 토대가 흔들리고 무너지기 시작한다. 하나님 말씀을 생명으로 한 후에야 새 사람이 된다. 하나님 말씀이 그의 생명이 되고 하나님 역사의 이상, 하나님의 요구, 사람을 폭로한 것, 사람에게 도달하라고 요구한 참된 인생의 표준이 사람의 생명이 되어 이런 말씀과 진리에 의해 살면 하나님 말씀에 의해 온전케 된 것이고 하나님 말씀에서 거듭나고 새 사람이 된 것이다.
감사하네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보시다시피 하나님께서 말세에 하시는 말씀의 사역은 말씀으로 사람을 심판하고 정결케 하고 온전케 합니다. 사람이 영생의 도를 얻으려면 반드시 말세 그리스도의 심판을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먹고 마시고 말씀의 심판을 받아들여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공의 성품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 다음 말씀을 체험해 진리를 깨닫고 말씀의 실제를 살아내는 것만이 영생의 도를 얻는 유일한 길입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말세에 하나님이 발표하신 말씀만이 사람을 정결케 하고 구원하고 온전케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영생의 도를 얻으려면 반드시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며 체험해야 합니다. 인류가 사탄에게 깊이 타락됐기 때문에 죄 가운데 살면서 암락과 운명을 위해 바쁘게 뛰어다니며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하고 자신의 본성 실질과 타락된 진상을 모르며 하나님 뜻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며 더욱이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시고 증오하시는지도 모르고 사탄의 사악한 실질도 간파하지 못하는데 모두 사탄의 본성에 따라 살고 명리를 다투고 암투하고 권세와 사악함을 숭상하며 흑백을 전도하고 이익을 꾀하며 정욕에 따라 사는 등등 살아내는 것은 다 마귀 사탄의 형상이고 진정한 사람의 모습이라곤 조금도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진리, 길, 생명이시고 하나님이 발표하신 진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소유소시의 유로입니다. 진리 자체는 사람에게 있어서 바로 심판과 감찰이고 정결케 함인데 하나님 말씀 앞에 거하면 하나님의 공의 성품이 임하는 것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본 것 같이 하나님에 대해 경외심이 생기며 자기 자신이 너무나 비천하고 보잘것없다고 느끼게 되고 자신이 사탄에게 타락된 진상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요구에 못 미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이 행하는 일에서 많은 진리를 깨달은 후 하나님 마음에 맞지 않는 일을 했을 때 안에 책망을 받는데 진리는 이렇게 감찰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사람이 행하는 일과 걷는 길에서 진리가 사람을 인도하고 이끌고 사람의 일처리 원칙이 되는데 이때 진리가 사람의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진리가 사람의 성품을 변화시키고 사람을 온전케 할 수 있는데 인류 생존에 대한 진리의 가치는 너무나 큽니다. 그러므로 말세에 발표하신 진리를 받아들여 생명으로 한다면 생명 성품이 변화될 수 있고 진리와 인성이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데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 온전케 되어 진리를 얻고 사탄의 흑암 권세를 벗어나 하나님께 얻어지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사랑하며 하나님 뜻대로 행해 하나님과 합하며 영생의 도를 얻은 사람인 것입니다.
정말 맞아요. 저는 예전에 성경을 보면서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신 말씀을 봤어도 그 뜻을 정말 몰랐었는데 오늘 이렇게 교재를 통해서 깨달았어요. 하나님 말씀만이 사람을 정결케 하고 변화시키고 새 생명을 얻게 하네요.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생명으로 하지 않고 떡으로만 산다면 살아도 산송장이고 사탄에게 우롱당하고 타락될 수밖에 없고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며 인생의 추구 목표가 없고 죄악에서 살 수밖에 없어서 짐승과 똑같아요.
맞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발표하신 모든 진리는 사람을 구원하는 빛이고 사람이 얻어야 할 생명이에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여야 해요.
전능하신 하나님은 재림 예수가 맞아요. 예수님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하셨는데 이 말씀은 이루어져서 현실로 됐어요. 하나님이 말세에 발표하신 진리는 너무나 풍성해요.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의 원천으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네요. 정말로 생각할수록 더 아름답고 달콤하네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맞아요. 앞으로 열심히 읽어봐야겠어요.
네, 좋은 생각이에요.
심판 사역을 하신다고 성경에 명확한 예언이 있어요. 그럼 같이 찾아보실까요?